할렐루야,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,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상 22장 7절로 8절입니다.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, 내 아들아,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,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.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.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입니다. 우리가 꿈이 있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멋지게 지어드릴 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그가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. 다윗 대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명하십니다. 다윗은 불평도 원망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그리고 아들 솔로몬에게 나 대신 하나님의 성전을 멋지게 지을 것을 명합니다. 참으로 놀라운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사실 알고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 된다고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허락하시고 더 많은 것을 누리게 하셨습니다. 받은 복을 세어보면 참으로 감사할 것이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었던 모세도, 성전 건축을 하지 못했었던 다윗도 모두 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실 때 기쁘게 순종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가 되십니다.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감히 대들 수 없듯이 혹시 내 뜻과 내 의지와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지 않더라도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은 보다 더 좋은 것, 더 선한 것으로 우리 앞에 예비하고 계십니다. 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순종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셨을 때 철저히 순종했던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기 원합니다. 내 아집과 내 고집을 다 버리고 온전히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